안녕하세요, 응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불렛저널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원래 불렛저널 영상을 안 찍으려고 하다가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약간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응? 왜 갑자기 불렛저널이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래서 조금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영상 중에 하나인데 이제 계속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가장 먼저는 저 자신을 위해서겠죠? 왜냐면은 기록한다는 거를 꾸준히 하자는 마음을 매달 매달 다질 수 있으니까요. 주 중에는 이 불렛저널 영상이나 제 취미나 혹은 저의 이제 자기개발하는 영상들이 올라갈 것 같아요. 주말에 올려질 저의 브이로그를 기대해 주시면서 불렛저널 셋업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9월을 먼저 돌아볼 텐데 <laughs> 9월은요, 일단 새로운 노트에 시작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처음엔 열심히 셋업을 했습니다. 셋업을 하다가 이러다가 갑자기 빈 곳이 너무 많아졌어요. 저한테 두 가지의 이슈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8월 말쯤에 이사를 했던 것, 그리고 대학원을 입학한 거죠. 대학원에 대한 고민도 좀 많이 했었어요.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멘탈 붕괴도 많았고 자취도 계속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해결되고 다음 달부터는 또 제가 또 일을 다시 시작을 하기로 했거든요. 정리하다가 2주까지 정리를 하다 열심히 <laughs> 그리고 끝이에요. 9월 달에 원래 <laughs> 이렇게 넘어갔지만 10월 달부터는 불렛저널 열심히 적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 노트 같은 경우에는 이 노트로 이제 가볍게 들고 다닐까 하다가 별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잘 쓰고 있던 이 노트에다가 해보려고 해요. 이번 10월 달부터는. 제가 불렛저널을 쓴 지 1년이 넘었는데 여러분들께 약간 불렛저널 1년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자아성찰을 할 수 있다 이런 거는 이제 다른 유튜버분들도 많이 얘기를 하시는 부분이고 불렛저널이란 어떤 개념인지에 대해서 많은 유튜버분들이 얘기를 하셔서 라이더 캐롤이 지은 불렛저널 책에 자세하게 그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불렛저널이 궁금하시거나 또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책이 불렛저널의 교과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책 한번 읽어보시거나 또 제가 좋아하는 도르미님, 더키네 문방구, 이 유튜버 분들을 찾아가셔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느꼈던 불렛저널의 장점은 뭐냐면 생각 정리를 좀 할 수 있다는 점? 저는 ENFP예요. 저는 P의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P만 가지고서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J라는 기질이 필요한데 이 J라는 기질을 어느 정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불렛저널인데, 이 불렛저널로 나에게 약간 계획이라는 거를 조금 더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것을 줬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른 다이어리들은 이제 쓰다가 말다 쓰다 말다 했거든요. 불렛저널도 쓰다 말다 쓰다 말다 하지만 그래도 매달 매달 셋업을 하면서 매달 매달 셋업을 해야 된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그 매달 매달 셋업을 하면서 내가 조금 더 나의 계획이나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어땠는지도 돌아보게 되고, 이 과거를 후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에는 이러지 말아야지라는 약간 미래형 후회? 이걸로 바뀌었어요. 지금 이렇게 불렛저널 영상을 찍으면서 아, 10월 달에는 조금 더 나를 조금 더 잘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라이더 캐롤님이 지은 불렛저널 책에서 보면은 구성을 살펴보자면은 색인, 이거는 인덱스라고 그러죠. 몇 페이지에 뭐가 있고 몇 페이지에 뭐가 있고 이런 게 있고, 퓨처 로그, 플래너 있잖아요. 매달 매달 세팅을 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달력에다 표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퓨처 로그에 간단하게 표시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먼슬리, 매달 매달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데일리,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콜렉션이 있어요. 빠른 기록, 콜렉션들, 이것들이 다 콜렉션이거든요. 이런 콜렉션, 그리고 내가 만드는 콜렉션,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관리, 식단, 그리고 아이디어 칸, 이게 바로 콜렉션이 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구성을 먼슬리부터 매달 하게 되는 건데, 원래 이제 불렛저널 책에서 말하는 먼슬리는 이제 리스트 형식으로 사람에 따라서 필요한 게 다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표가 더 잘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표를 봐야지 제가 편집 스케줄이나 외주 스케줄들을 더 잘 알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해서 저는 항상 표 형식을 쓰고 있거든요. 예쁘게 꾸미시는 분들도 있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저보다 더 깔끔하고 예쁘게 꾸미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그거 볼 때마다 아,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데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집중하실 필요는 없고, 중요한 건 내용이지 겉모습이 아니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불렛저널의 개념이고요. 더 자세한 거는 도르미님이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전 영상들에서 라이더 캐롤이 지은 불렛저널 책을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10월 셋업을 시작할게요. 이번 불렛저널 컬러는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10월이기 때문에 다른 컬러를 정했었는데 그냥 다시 이 컬러로 정해야 될 것 같아요. 핑크입니다. <laughs> 작년 10월 불렛저널 셋업도 핑크로 했었는데 제가 이번에도 핑크로 하게 됐거든요. 왠지 아세요? 10월에는 제 생일이기 때문이죠. 지금 적당한 곳에다가 이렇게 가운데 같은 곳에다가 붙여뒀습니다. <gasps> 벌써부터 예뻐요. 지난달에 비슷하게 한번 셋업을 해볼 거예요. 벌써 예뻐. 짜잔, 이렇게 해서 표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먼슬리 페이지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표 형식이 더 좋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표 형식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똑같이 핑크로. <laughs> 작년이랑 별거 다를 거 없을 것 같긴 한데 저는 딱 보면 자대고 하는 거를 좀 선호해서 자를 대고서 할게요. 이럴 때는 사쿠라 펜으로 <laughs> 도루비님이 알려주신 방법인데요. 이번에는 좀 여기 넓게 쓰는 걸로. 이렇게 대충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나중에 꾸며볼게요. 제가 약간 심혈을 은근히 기울이는 곳이기도 한데요. 관리 페이지예요. 관리는 항상 제가 6가지 관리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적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인생상점에서 파는 마테로 저는 이 칸 안에다가 숫자가 맞게끔 이렇게 해놓고요. 이번 달은 핑크니까 핑크색으로 이렇게 적어줄게요. 아침, 점심. 그리고 이 다음에는 금전 기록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금전 기록을 빼려고 합니다. 행복 감사를 적는 이 마인드맵 형식으로 쓸 겁니다. 꾸미는 거는 나중에 하려고 해요. 메모, 이렇게 메모칸까지 완성됐고요. 위클리 겸 데일리를 쓰겠습니다. 핑크색으로 짜잔, 이렇게 해서 위클리가 되었는데요. 여기다 날짜를 적어줘야겠죠? 일요일이 일요일날 시작을 하잖아요. 9월부터 표시를 합시다. 9월 마지막 주부터 표시를 합시다. 약간 10월 첫째 주라고 합시다. 달력을 표시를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2주다. <laughs> 여기 부분에다가 체크리스트를 씁니다. 이번 주에 내가 할 일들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적어둬요. 여기다가는 이제 미션을 적는다든가 아니면 꾸미기를 하던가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뒷장은 데일리 기록, 체크리스트 겸 데일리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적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제 일기를, 그 다음 장에는 일기를 썼거든요. 이 방식이 저한테 정말 잘 맞더라고요. 저는 매일매일 일기 쓰는 게 너무 귀찮을 때가 있거든요. 어떤 날에는 뭔가 생각이 폭발할 때가 있고 어떤 날에는 아무것도 생각을 하고 싶지 않은 날 있잖아요. 매일매일 데일리 기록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중요한 일정 키워드나 뭘 해야지 이런 느낌적인 느낌을 간단하게 적고, 아, 이날은 진짜 일기를 쓰고 싶어 라고 하는 날은 이 뒷장에다가 일기를 쓰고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일주일 돌아보기를 적어요. 사람들마다 또 필요로 하는 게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시간대별로 필요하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habit tracker를 이렇게 저처럼 적지 않고 다르게 적는 사람도 있어요. 불렛저널 처음 쓰시는 분들은 뭐가 나한테 맞을지 잘 모르잖아요. 이것저것 한번 해보세요. 저도 작년에 처음 시작할 때 이것저것 해보다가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안 쓸 것 같아. 이거 내가 쓸 것 같아. 아예 없애버리거나 아예 쓰거나, 지난달, 지지난달처럼 열심히 가계부를 쓸 것 같지 않아서 금전기록을 셋업을 하지 않았지만 다음 달부터는 금전기록을 셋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매달 매달 나한테 필요할 것 같은 것들, 필요하지 않을 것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생각해서 세팅을 하고 한 달 후에도 피드백을 하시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어느샌가 여러분만의 완벽한 불렛저널 셋업이 완성이 될 거예요. 오늘 저의 10월 불렛저널 셋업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